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지난 이천십오 년 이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사업협약을 맺을 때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어, 이 특혜, 그러니까 민간에서의 이익이 상당 부분 많이 나면 그것을 환수, 어, 좀 이렇게 분배할 수 있는 그런 조항을 넣어야 된다, 이런 문서를 만들었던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빠진 상황에서 다시 문서가 만들어졌고, 어, 그걸로 계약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처음에는 이 민간, 어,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들어가 있다가 왜 그것이 빠지게 됐는가, 이 부분을 규명하는 것이 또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의 어, 어떤 실타래를 풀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번 특혜 의혹은 왜, 에, 어떤 민간의 과도한 이익이 갈 때 그 부분에 대한 공공과의 재배분과 관련된 조항이 빠졌는가, 그럼으로써 결과적으로 어, 지분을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음에도 칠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어, 화천대유와 천화동인 측이 훨씬 더 많은 사천사십억이라는 배당을 가져가게 됐는가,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이제 근본적인 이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의 에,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하나의 중요한 이 포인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천십오 년 삼월 어, 이십칠일 날 이제 화천대유가 포함된 이 하나은행 컨소시엄이, 예, 대장동 개발의 민간 사업자로 선정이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이 화천대유 쪽, 쪽과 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어, 여러 가지 사업협약서 관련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개발사업 일 팀, 예, 한아무개 씨가 오전 열 시 삼십사 분쯤 사업협약서 수정 검토라는 제목의 문서를 만들어서 팀장에게 결재를 올립니다. 이 문서에는 민간사업자가 제시한 분양가, 이것이 이제 평당 천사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민간사업자가 제시한 분양가를, 어, 상회할 경우, 그러니까 초과 이익이 남는 만큼의 지분율에 따라서 이익금을 배분할 별도의 조항이 들어가야 할 것으로 보인다. 아, 이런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같은 날 일곱 시간쯤 지난 오후, 어, 한 다섯 시 오십 분쯤 이 그 조항을 없앤, 어, 사업협약서 검토 공문을 다시 만들어서, 어, 개발사업 일 팀장을 거쳐서, 어, 유동규 전 본부장 산하에 있었던 전략사업팀에 그 공문을 보내게 됩니다. 전략사업팀은 그 공문을 십팔 분 만에 다시 검토했다라는 회신을 이 개발사업팀에 보내게 되죠. 당시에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 관계자들의 진술을 여러 가지로 종합해 봤을 때 이 일곱 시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그러니까 당시에 유동규 전 본부장이 그 조항을 빼라 이렇게 압력을 넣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개발사업팀 자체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검토한 결과 이걸 좀 빼는 게 좋겠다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전략사업팀의 누군가가 이 조항을 빼라 이렇게 얘기했을 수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이 민간사업자의 초과 이익 부분이 분명히 어, 조항이 들어가 있었음에도 다시 그 부분이 빠지고 문서가 만들어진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어, 성남도시개발공사 관계자들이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 통상 같은 내용의 답변에 대한 문서는 한 개만 남는데 혹시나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 두 개를 모두 보관하고 있었다. 아, 검찰이 지난번 압수수색 과정에서 어, 이것을 파악하고 관련 내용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안다. 아, 이렇게 아, 한겨레 취재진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 얘기는 아, 이걸 뭔가 이 조항을 뺀 부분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실무진이 판단해서 뺀 문서와 그걸 넣은 문서 두 개를 지금까지도 한 사 년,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얘기는 실무자들이 이걸 뺐을 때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당시에도 상당히 좀 인식을 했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당시 전략사업팀 투자사업 파트장은 어, 유동규 본부장과 호영호에 하고 또 최근에 유원홀딩스라는 회사도 공동으로 어, 설립했던 것으로 알려진 어, 정아묵의 변호사였죠. 어, 당시에 에, 어쨌든 전략사업팀을 이끌던 사람은 이제 유동규 전 본부장이었죠. 어, 검찰은 어쨌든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하고 어, 당시에 이제 개발사업 일처장 등등을 불러서 이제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일곱 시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아, 그것이 유동규 전 본부장의 지시였느냐, 아니면 유동규 전 본부장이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과 상의하에 이렇게 또 했느냐, 아니면 전략사업팀 자체의 판단인가, 아니면 개발사업팀 자체의 판단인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검찰 수사 결과가 나와야 전모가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관계자들의 증언을 종합해 보면 개발사업팀 자체적으로 스스로 바꾼 것은 아닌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문서가 두 개 지금까지도 남아있다는 부분이 그런 반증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전략사업팀 그리고 전략사업팀에서도 이런 내용을 어, 이렇게 지시를 할 정도면 음, 최소한 그냥 팀장선이 아니라 유동규 전 본부장 정도는 돼야 이게 가능한 상황이 아닌가. 그렇다면 유동규 전 본부장이 지시했는가, 아니면 유동규 전 본부장과 아, 또 이재명 성남시장 사이에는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이런 부분이 또 핵심적인 이번 사건을 밝히는 중요한 어, 그런 열쇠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